이렇게 맑고 청아한 개구리 소리는 설마 캐로캐로캐로피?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다꾸하는 남자 댕구입니다. 오늘은 텐바이텐에서 도착한 택배 언박싱을 시작으로 산리오 캐로캐로캐로피 다꾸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산리오 캐릭터 중에서 캐로피를 제일 좋아합니다. 산리오 제품을 다양하게 출시하는 텐바이텐이지만 캐로피 제품은 없어 항상 아쉬워하던 차 이번에 런칭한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선풍기, 텀블러 등등 너무 귀여운 템들이 많았지만 꾹 참고 스티커와 아크릴 집게만 구매했습니다. 배송온 아크릴 집게가 하필 불량이라 반품하고 결국 스티커만 남았지만요. 그래도 스티커는 너무 만족스러운 상태. 먼저 캐로캐로캐로피 종이 화일과 스티커팩을 보여드릴게요. 총 여섯 종류로 스티커가 구성되어 있는데요. 내장은 무광 코팅 재질이며 다양한 컨셉으로 캐로피들이 잔뜩 그려져 있습니다. 이 중 큰 사이즈 두 개는 하얀 테두리가 있고 상대적으로 작은 두 개의 실 스티커는 테두리가 없는 스티커라 각각의 컨셉에 맞게 활용하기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외에도 금박 테두리가 들어간 스티커와 왕 리무버블 스티커까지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처음 구매해본 롤 스티커. 롤 스티커는 다꾸에서 적극 활용해볼 테니 이어질 다꾸 영상에서 자세히 보자고요. 본격적으로 이번 다꾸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 다꾸는 캐로피의 인생 네컷이라는 사진 컨셉을 메인으로 진행해보았습니다. 인생 네컷 사진, 저만 많이 실패하는 건가요? 집에 실패한 인생 네컷 사진이 정말 많은데요. 이 중에서 하나를 골라 이번 다꾸에 사용합니다. 망한 인생 네컷 사진과 캐로피 스티커를 모아주고 손가락을 튕겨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뭘 기대하신 거죠? 캐로피가 들어갈 수 있도록 사진 부분을 도려내줍니다. 이후 뒷배경을 채워줘야 하는데 저는 연두색의 캐로피가 살아날 수 있도록 베이지색의 배경으로 채워줬습니다. 각각의 칸에 캐로피 스티커를 붙여줄 텐데 마침 롤 스티커의 네 개의 디자인이 반복된다는 사실. 인생 네컷 사진 칸마다 캐로피를 맞추어줍니다.
이전에 일러스트 페어에서 받은 인생 네컷 사진 컨셉의 스티커와 위에 앞서 만들어준 케로피 네컷을 올려 분위기만 살짝 봅니다. 오늘 사용해볼 속지는 어버블 크러쉬의 스프링클 속지입니다. 최근 리노프렌즈 통판 때 구매한 녹차 크림 언덕 마스킹 테이프로 주변을 둘러주고 좀 전에 봐둔 위치대로 인생 네컷 사진들을 붙여줍니다. 프레임 주변을 점선 마테로 살짝 꾸며주면 메인 데코 끝! 옆 페이지로 넘어가서 왕 리무 인트로를 찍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마크를 빼놓지 못했군요. 저는 사실 구독과 좋아요 같은 수치에 별 관심이 없기에 중요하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왕 리무버블 스티커와 언덕선을 따라 걸어가는 듯한 테루테루보즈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이후 일기를 작성하며 중간중간 포인트가 되어줄 구간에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오늘의 일기는 항상 스쳐가듯 보기만 해서 자세히는 몰랐던 케로피에 대한 정보들도 살짝 적어보았습니다. 오늘 제 산리오 최애캐 캐로캐로캐로피 스티커로 다꾸를 진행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의 산리오 최애캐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최애캐에 대해 알려주세요. 오늘의 케로피 다꾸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